가수 박서진이 이천이십사 년 오십 주차 가수 브랜드 평판조사에서 또 한 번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독보적인 위치를 재확인했다. 이번 조사에서 박서진은 총 브랜드 지수 육백육십일 점 삼삼삼 점을 기록하며 지난주와 동일한 순위를 유지했지만 점수는 육십칠 점 삼영팔 점 감소했다. 이러한 변화는 팬덤 활동과 대중의 꾸준한 관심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관련 기사 조회수는 백칠십일 점 영영팔 회, 공유수는 칠 점 팔칠이 회를 기록했다. 또한 엠에스엔 포털에 남긴 댓글은 백구십칠 개, 좋아요는 백이십사 개에 달하며 그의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냈다. 특히 지난 두 달 동안 팬들이 박서진 관련 글에 기부한 금액은 총 삼백사십오 점 영영영 원으로 집계되었다. 이는 독자들이 박서진에 대한 기사를 얼마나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로 팬덤의 충성도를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다. 박서진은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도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십삼 점 영오육 점 일팔영 점을 기록, 일 위를 차지했다. 총 사십사 점 오사육 명의 팬이 투표에 참여하며 평균 일 인당 이백구십삼 표를 기록, 높은 투표율을 보여줬다. 세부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성과를 거뒀다. 남자 가수 부문 이 위, 예능 부문 이 위, 케이팝 왕 부문 일 위, 미남 부문 일 위. 이러한 결과는 박서진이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대중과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음을 입증한다. 클라운, 박서진의 시그니처 곡으로 자리매김. 박서진의 대표곡으로 자리 잡은 클라운은 멜론 차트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 곡은 그의 감성과 독창적인 에너지가 더해진 미스 미스터의 원곡 리메이크로 앨범 Active King of Singer 이 예선 파트 이 앰퍼샌드 데스매치 파트 일에 수록되어 있다. 클라운은 작사가 차태환과 작곡가 이원갑의 탄탄한 음악적 기반 위에 박서진의 개성이 더해져 대중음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특히 액티브 싱어 이와 같은 고품질 음악 예능의 흥행에 기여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하고 있다. 박서진은 논란과 루머 속에서도 팬들의 끊임없는 지지와 응원을 받고 있다. 그의 팬덤은 단순한 음악적 지지를 넘어 진심 어린 사랑과 믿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박서진이 각종 랭킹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는 데 강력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 박서진은 음악, 예능, 브랜드 파워에서 모두 두각을 나타내며 그의 영향력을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독보적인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가 기대된다.